안녕하세요. 십 분 모버실 편집한님은 재미있게 봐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마지막에 편지 있어요. 사람들 반응 보는 게 거진 척 해볼까? 여러분, 저 너무 배고파요. 사실 제가 거지거든요. <laughs> 그럼 고맙겠습니다. 일단 이 사람은 착한 사람.
어?
헐, 쟤는 내 실친?
쟤는 내 실친?
아니, 엄청 잘해주던데?
아니, 엄청 잘해주던데?
님, 님 실친이 이런 짓 하는 거 알아요?
님, 님 실친이 이런 짓 하는 거 알아요?
<laughs>
야, 어, 이 실친, 너가 이럴 줄 몰랐다.
헐, 야, 이 실친, 너가 이럴 줄은 몰랐다. 후덜덜.
후덜덜.
야, 나 너 실친 멍뭉이거든?
야, 나 너 실친 멍뭉이거든?
나 직업으로 생각했니?
나 지갑으로 생각했, 아.
아, 맞고 말고. <laughs> 너 나 그렇게 생각하는 줄 몰랐다? 야, 손절치자. 우리 그리고 친구 사이였던 적 없어. 아, 그리고 내가 차단 안 하면 변명할 것 같아서 차단. 응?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지? 일단 인사해야겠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어떻게 해야 하지? 아우, 님들 때문에 소통이 안 되잖아요. 확 차단해버릴까 보다. 어, 속마음이. <laughs> 아, 몰라. 나가서 싸우세요. 차단, 차단. 어, 알겠어. 헐, 뭐야, 뭐야. 이거 땡내 명품이잖아. 사주는 거야? 헐헐. 그래, 얼른 보내주세요. 럭키 뺏어가라. 어? 이건 땡내 짝퉁인데? 나 숙제 가방도 다 들어줬는데? 안 되겠다. 얼른 김포자 불러야겠어. 아니, 잘 못 받았는데?
아니, 잘 못 받았는데? 야, 내가 너 하라는 거 다 해줬는데.
야, 내가 너 하라는 거 다 해줬는데. 실망이다.
너 실망이다. 너 내가 저격할 거야.
너 내가 저격할 거야. 그리고 사기죄로 고소할 거야.
그리고 사기죄로
그리고 차단 차단. 어? 새로운 주민 왔다. 어디 보자. 어? 넌 피자? 근데 여기는 왜 왔지? 혹시 추방됐나? 야, 우리가 친했냐? 너가 이간질해서 내가 반박한 거 기억 안 나? 반모인 척 하긴. 진심으로 사과했으니 됐어. 설마 속으론 짜증난다고 화내고 있겠어? 설마. 야, 내가 너한테 주민으로 봐줄 생각 없으니 네가 제일 싫어하는 콩나나로 보내줄게. 의자, 오빠가 똥을 쌌는데 냄새 나서요. 사, 그, 그, 사, 이건 사소한 게 아니고 쿵짝쿵짝 냄새가 너무 지독해. 행복하. 이게 왜 사소한 거죠? 그런다. 음, 가, 감사합니다. 어, 그러네요. 오늘 하루 종일 울었는데.
엄마, 이것 봐봐. 나 요새 공부 좀 열심히 했거든요. <laughs> 우와, 우리 엄마 최고! 그리고 음식은 치즈돈가스요. 네. 아, 엄마, 나 부탁 하나만 해줘. 나 명품백 사... 죄송해요. 시청자분들이 모일 때까지 애니 봐야겠다. 어? 애니 끝났다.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오셨네. 근데 갑자기 절 저격하신다고요? 네? 그게 아니라 실시간 앞부분 보고 와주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괜찮아요. 방송을 왜 하다니요? 시청자분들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애니 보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님 뼈를 때렸나요? 그냥 맞는 말만 하는 건데 왜 계속 점점점 거리세요? 얘기를 해보세요. 빨리 저격 친구 차단해야 하니까요. 봐달라고요? 제대로 된 사과도 없이? 그냥 님이랑 말이 안 통하네요. 차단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지금 조, 주제 고갈이에요. 주제가 잘 생각이 안 나요. 제발 주제 추천방에서 주제 좀 추천해주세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이 동영상 이틀 동안 편집해서 히트쳤으면 좋겠어요. 만약 여기까지 보셨다면 하트 이모티콘을 달아주세요. 그럼 전 다시 거실로. 여러분, 제가 앞으로 오후 일곱 시에 영상을 올릴 거니 많이 많이 봐주세요. 여기서 멈춰서 읽으세요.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멍.